얼마 전 위글위글에서 최대 할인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엄청난 할인율은 물론이고 사은품까지 빵빵하게 챙겨서 그동안 벼르던 물건을 싹 다 질렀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1년에 한 번 있는 빅 세일 이벤트인데요. 20만원 이상 구매 시 드리미 에어 소파를 사은품으로 준다 해서 좀 오버해서 물건을 질렀습니다. 20만원을 딱 맞춰서 사은품으로 드리미 소파를 챙기고 다음날 들어가 보니 소파가 모두 소진돼서 이벤트가 종료된 상태였어요. 그럼 주문한 물건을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방, 에코머그컵, 마우스랑 마우스패드, 손톱깎이 세트, 패딩 담요, 마지막은 사은품으로 받은 드리미 소파입니다. 처음에 이거 받아서 바람 어떻게 넣나 걱정이었는데 전용 에어펌프가 있어서 바람 넣기 수월했어요. 바람을 다 넣고 보니까 생각보다 사이즈가 커서 일단 베란다에 던져놨습니다. 빵빵하게 바람을 넣어놨었는데 보름 정도 지나니까 약간 숨이 죽은 느낌이네요. 그래도 뭐 바람이야 또 넣으면 되니까. 이번 쇼핑 대만족.